카페에 글을 올렸다고?
디아이요거트님 구독 구 개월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방제 뭐야 오늘 보여주는 거야 뭐얀.
아, 마라탕을 먹고 와가지고 어제 밤에 너무 먹고 싶었어서 배고팠거든. 어제 밥 안 먹고 잤거든. 뭐야 이거? 아니 잠깐만요. 응 피디님 이러 응 피디님 이거 이거 응 피디님 공식적으로 응 피디님 공식적으로 이런 글을 쓰시다니 참지 못하기는 참지 못 참지 못하겠어요. <laughs> 왜 계속 공식을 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야, 하동이 아닌 신부로 참여하십니다. 아니라고 해주는 거긴 하지만 왜 이렇게 <laughs> 개운받지? 아니 뭔가 그냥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. 근데 왜 <laughs> 공식으로 한 번 더 언급을 하면서 뭐? 하디아가 하동이 아니라고? 하면서 한 번 더 언급하는 어? 이런 어? <laughs> 어, 안, 안 말해도 되는 거를 언급을 한 번 더 하다니. <laughs> 언급, 언급 안 해도 되는 이런 글을 한 번 더 유도를 하시다니! 음, 피디님. 아니, 킹받잖아! <laughs> 뭐냐고! 공지인데 갑자기 피에스! 하디아님은 하동이 아니라 신부로 참여하십니다. 뭐냐고! <laughs> 개킹, 개킹.